안녕하세요 여러분, 굳맨TV 양승호입니다. 오늘 제네시스 gv80 coupe 그리고 아우디 Q7 그리고 우리를 구난해줄 벤츠 지바겐까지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세대 갖고 저희 캠핑 떠날 예정입니다. 캠핑도 지금 보시면 눈이 많이 왔는데 눈이 정말 많이 쌓인 그런 지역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There's a party downtown, someone said that you're coming by. Let me know when you're here, meet me up for a smoke outside. I regret what I said, didn't mean it. Yeah, believe me, I guess I take it back. There's a party downtown, someone said that you're coming by. I know that summer was a big mistake. I just hope that we're still okay. You always pick me up and let me down. We're spinning around, losing our minds. Damned if we do, damned if we don't, damned if we give in to what we want. And I always pick you up and let you down. We're spinning
야, 야, 나이스. 야, 와, 야, 와, 와, 야, 야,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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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오자마자 레인지로버가 빠졌습니다. 떡눈에.
빠진 게 아니라 지바겐으로 한번 견인 한번 해보려고요.
연출 맞나요? <laughs> 출발! 택도 없어? 빠지면 큰일 나는데.
사륜 lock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런 식으로 하면 되지 뭐.
왔다 갔다.
자, 먼저 캠핑장 도착해서 길을 내고 있습니다.
Break my heart if you want to, well, I really don't mind. That's how much I want you. Yeah. I know it's only been 3 weeks and you're a little insecure, but let me tell you what I'm feeling. I promise that I love you and never let you go. When you're feeling down, I always hold you close. Won't keep any secrets, won't play with your heart, yeah. Baby, I'm down if you're down, just say the words and I'll be yours forever. Yeah, forever, yeah. I'll be yours forever. Yeah,
자, 여러분, 두 번째 이제 길을 닦아놨고, 이제 꽈뚜로, 스노우 타이어 안 한 꽈뚜로 쭉 들어가, 쭉 쭉 쭉 쭉 쭉 쭉 쭉 쭉 쭉 쭉.
forever.
야, 야, 꽈뚜로, 야, 야, 스톱, 스톱. 와, 스노우 타이어 안 한 꽈뚜로입니다, 여러분. 야, 꽈뚜로 좋은데? 빠졌다, 빠졌다. 오, 어? 야, 꽈뚜로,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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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꽈뚜로 왜 이래? 야, 꽈뚜로 왜 이렇게 좋아? 스노우 타이어 아니야. 야, 핸들 막 꺾는 거 보소.
안돼, 안돼, 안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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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꽈뚜로 장난 아니다.
좋네.
야, 꽈뚜로 대박. 야, 헛바퀴가 안 도네. 야, 야, 이래서 꽈뚜로 꽈뚜로 하는구나.
좋됐다. 와, 뜨거워!
이야! 야, 뭐야, 꽈트로 왜 이래? 야,
와.
야,
잘 나간다, 야.
야, 뭐야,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야, 역시 이런 그 언눈이 아닌 데서는 역시 유럽 차들이, 와. 오케이, 그 정도, 그 정도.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자, 여러분, 이번에는 gv80 coupe. 역시 스노 타이어 아닙니다. 자, 눈은 지금 이만큼이나 온 상태고요. 자, 일단 스노우 모드는 안 켠 상태입니다. 오, 헛바퀴 안 돌고요. 그래도 헛바퀴 도는 느낌이 아우디보다는 확실히 그래도 많이 도는 느낌이에요. 아우디는 헛바퀴도 그 자제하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휠스핀을 최대한 적게 해야 이런 눈에 빠지지 않기 때문이죠. 그런 이제 ECU가 장착이 되어 있는 거죠, 꽈뚜로에는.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 꽈뚜로의 기술력의 ECU에 대한 그런 데이터들이 그 아우디 콰트로 시스템 ECU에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아직까지 제네시스 현대 H트랙은 그런 이제 그 노하우들이 조금은 물론 좋지만 조금은 부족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 해보는데 잘 되네요. 천천히 천천히. 자, 콰트로는 저기서 멈췄는데, 야, 못 가? 그럼 거기 스노우 모드 있어, 터레인에.
Sand.
Mud sand snow. Snow 골랐어?
오케이.
잠깐만. 스노우, 오케이. 자, 스노우로 한번. 터레인 모드는 과연 어떨지. 자, 출발! 자, 뒤로 한번 가볼게요. 천천히. 터레인 모드 켰을 때입니다. 지금 배가 단 느낌이에요.
예, 터레인 모드를 켜도 예, 소용이 없네요. <laughs> 빠졌습니까? 눈 때문에 문이 안 열려. <laughs>
너무 깊다 여기. 눈 때문에 문이 안 열려.
그렇지, 이거는 제네시스가 안 좋은 게 아니라 그냥 너무 깊은 거지. 너무 깊어, 너무 깊어. 배가 닿습니다. 사장님, 굿맨TV에서 보던 굳맨 친구분 아니세요?
아, 예, 맞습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자, 견인하겠습니다.
자, auto hold랑 브레이크 해제하시고요. 기어 중립이요. 출발! 배가 완전히 닿은 상황입니다 지금. 오, 간다 간다.
안 나와?
나왔어 나왔어. 와, 와, 대박. 됐어요.
Yeah. Oh, yeah. One bedroom apartment, spending every night with you. That's all I want, babe. Oh, yeah. And if I ever make a mistake, I promise you that I'll change. I'll do anything for you. I promise that I love you and never let you go. When you're feeling down, I'll always hold you close. Won't keep any secrets, won't play with your heart, yeah. Baby, I'm down if you're down, just say the words, and I'll be yours forever. Yeah, yeah, forever, yeah. I'll be yours forever, yeah.
자, 여러분, 우리 텐트 스노피크 협찬 아닌데 거의 스노피크 협찬처럼 지금. 야, <laughs> 현타옴.
더 또 가지. <laughs> 형빈이 오늘 삼겹살 많이 줄게.
야, 내가 야 등갈비도 사왔어. 나 니만 믿고.
아, 야, 그거는 초고수고. <laughs> 고수는 없어, 그런 거.
됐어, 됐어. 대충 해 이제. 의자 안에 넣고.
야, 눈이 이만큼 온 거야? 허벅지 정도. 자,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사장님, 이 텐트 뭐예요?
이거 탑텐트야.
루프탑 텐트? 어디 거예요? 자, 이거 루프탑 텐트인데, 와, 이거 커버가 이렇게 생겼네. 눈 올 때 이렇게 예방을 할 수 있고요. 자, 와, 정말 간단하네. 와, 오, 대박. 아, 여러분, 노지에 왔을 때는 진짜 이게 꼭 필요하죠. 배터리는 에코플로우 리버2 프로고요. 자, 켜보겠습니다. 와. 자, 여러분, 자연산 자연 냉장고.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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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laughs> 자연 냉장고 완성.
응. 내 제자였어.
저기 보드?
어, 호서대학교 내가 경호학과 전담 강사였거든.
네.
아니.
가르치라는 보드만 가르치고.
어.
자, 이제 잘 먹고 깨끗하게 또 치우고 철수를 할 예정입니다. 야, 이 제네시스가 이 고급 외제 수입차들 SUV 사이에서도 기가 죽지 않네요.
I get the vibe that you're distant. There's something about you that's different. I see it in your eyes. Something isn't right. Tell me again what I'm missing. 'Cause you're fading out. We've been here before. Tell me again, just tell me again, and I'll make it right. Don't go through that door. Tell me again, just tell me again, and I'll make it right.
헤이.
밟아. 후진. 후진. 승우야, 여기 들어갔어. 밟아, 계속 밟아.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어. 밟아, 밟아, 밟아. 고! 트래포 들어갔어.
얘 눈삽으로 푼 다음에 이거 놀릴까?
후진! 잠깐만, 앞으로! 눈삽으로 좀 퍼줘.
센터락이랑 후륜 앞에 다 넣습니다, lock을. 와,
뒤에 내 차, 내 차. 끝.
역시 바퀴 하나의 동력만으로도 탈출할 수 있는 differential lock.
데카트론 루프탑 텐트는 이렇게 철수도 쉽습니다. 저 소프트 커버만 씌워주면 되고, 무엇보다 이렇게 겨울에 캠핑 시즌이 이제 시작될 때는, 그러니까 캠핑이 종료될 때 겨울 오면은 집에서 그냥 누구나 손쉽게 텐트를 탈부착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hard shell 그런 텐트들은 혼자서 탈부착이 안 되거든요. 근데 얘는 혼자서 탈부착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게 이제 가장 큰 장점이라 할 수 있겠죠. Hard shell이 아니다 보니까 금액도 저렴하고요. 자, 여러분 왔을 때보다 더 깨끗하게 정리하고 갑니다. 쓰레기는 싹 주웠습니다. 쓰레기 애초에 버리지도 않았고요. 네.
It is a lie when you tell me that nothing is wrong, just leave it be. But I see it in your eyes, something isn't right.
저도 제네시스 타고.
Tell me again what I'm missing. 'Cause you're fading out. We've been here before. Tell me again, just tell me again, and I'll make it right. Don't go through that door.
저 길을 지금 그냥 나와, 그냥.
Tell me again, just tell me again, and I'll make it right. Oh, I will make it right. I will make it right. Tell me again, just tell me again, and I'll. 'Cause you're fading out. We've been here before. Tell me again, just tell me again, and I'll make it right. Don't go through that door. Tell me again, just tell me again, and I'll make it right.
와, 이 쿠페 여기서 보면 이 라인이 진짜 예쁘다.
Tell me again. Tell me again.